양미경 씨는 선배님으로서 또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사람들이 사랑하고 싶어하고 또 결혼하고 싶어 하잖아요. 네, 이제 저 같은 경우에 딸이면서 아내이면서 엄마이면서 요새는 또 소녀 재롱에 또 할머니가 <laughs> 되어 있는 제 현재 모습인데요.
음,
그 가을이 정말 너무 더워서 이 가을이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너무 이쁘잖아요.
음, 음, 맞아요.
그래서 결혼도 그런 것 같아요.
어,
이게 사랑이 물들어가고, 네, 또 사랑으로 익어가고, 그게 바로 결혼이 아닐까. 또 살다 보면 뭐 날씨처럼 변하기도 때로는 하지만, 네, 근데 또 이렇게 어긋난 걸 풀어줄 수 있는 지혜를 또 경험하게 하는 게 또 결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어, 어,
그래서 어, 뭐 결혼하지 마라고 하면서 결혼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.
네.
네. 근데 결혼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.
음,
네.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배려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맞춰주면서 그러면서 사랑이 사람으로 이렇게 완성해가는 그런 느낌이 바로 결혼이 아닐까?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
어. 어, 결혼으로 인한 관계를 계절에 비유를 해주시니까 뭔가 확 더 와닿네요. 아름다운 말씀이셨습니다. 네. <laughs> 우아한 말씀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진짜 확 와닿았어요. 이 모범적인 <laughs> 말씀.
모범적인 말씀.
네, 오늘입니다. 오늘이 시작인데요. 시작 첫 단추가 잘 열려야 돼서 문자를 많이 돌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꼭 본방사수 해야 된다고 <laughs> 지금 제가 열심히 지금 돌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거든요. 저희 정말 열심히 찍고 있고요. 드림 캐스팅으로 모였습니다. 한 마음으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
아하.
여러분 사랑을 듬뿍듬뿍 주시고요. 매일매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무조건 본방사수 해주셔야 됩니다. 우리 양미경 씨가 문자 열심히 돌리고 계시는데 더 많이 돌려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시월 칠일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. 결혼하자 맹꽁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이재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